안녕하십니까, 냉난방이야기입니다. 에어컨을 수리할 때 수리하기에 앞서 전원 플러그의 양 단자만 체크해도 에어컨이 어떤 고장인지 대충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세 단자가 연결하게 되면은 보통 이렇게 콘넥터를 이렇게 꽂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면 이쪽으로 연결되는 것이죠. 네, 요거는 캐리어 거고 요거는 엘지 거기 때문에 약간 다를 수는 있습니다만, 그렇지만 기본은 같기 때문에 그대로 설명대로 하시면 됩니다. 먼저 여기 보시면은 선이 연결돼서 이 통하는 부분이 보통 전원 트랜스 이쪽 부분까지 전원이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항치를 재면은 여기 트랜스까지의 저항치가 체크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게 지금 여기 전원 트랜스입니다. 전원 트랜스고 여기 단자, 양 단자 요게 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이백이십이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이쪽에 여기서는 지금 이 청색하고 갈색 두 단자가 이백이십이 들어간 단자입니다. 여기가 가지고 요 두 단자가 청색하고 갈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요 까만색이죠. 여기가 여기가 까만색 단자하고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어, 쉬운 이해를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원 단자가 이 플러그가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이렇게 플러그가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플러그를 꽂으면은 이쪽에 이백이십 들어가서 퓨즈를 거쳐서 이렇게 쭉 넘어가는 것이죠. 그래가지고 이게 전원이 여기 전원 트랜스의 한 단자, 입력 단자에 거치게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그대로 따라가면은 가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입력 단자까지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를 저항치를 체크를 하게 되면은 이 전체 저항치를 잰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저항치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전원 플러그에 양 단자를 오음해 놓고 저항치를 체크했을 때 저항치가 나와야 정상입니다. 물론 이 저항치는 피씨비 따라서 양이 다 틀립니다. 오 옴에만 놔도 움직이는 피씨비가 있는 반면에 일 케이 혹은 십 케이에 놔야지만 움직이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 옴에 해보시고 안 움직이면 십 케이에 놓고 테스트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가지고 바늘이 올라가게 되면은 그건 정상입니다. 하지만 바늘이 완전히 끝까지 올라가면 안 됩니다. 여기 영에까지 올라가게 되면 이것은 합선된 것입니다. 그래서 요 전원 단자 두 단자만 체크해도 대략 어느 부분이 고장인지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정확한 것은 아니지만은 대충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항치가 무한대 쪽에 있게 되면은 단선이고요. 그 다음에 약간이라도 넘어서 또 여기 끝에 영까지 안 간 상태에서 요 상태에 거치면은 요것은 정상입니다. 저항치가 나오면요. 그리고 끝까지 간다 그러면 요건 합선입니다. 그런 식으로 체크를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그 상황에 따라서 부속이 어떤 게 불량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항치를 체크를 했는데 움직이지 않는다 그러면 단선이라고 그랬죠. 단선이면은 일단은 휴즈가 나갔다고 보면 됩니다. 여기 회로에선 여기가 휴즈죠. 여기가 휴즈이기 때문에 이 휴즈를 점검하시면 됩니다. 여기 바로 요거죠. 요거에 여기 휴즈죠. 간혹 휴즈가 두 개짜리도 있습니다. 두 개짜리는 두 개 몽땅 점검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저항치가 완전 끝까지 넘어간다. 요 끝까지 넘어가면은 여기는 합선입니다. 합선일 경우에는 대부분 요 바리스타가 나긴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터지면서 떨어져 나와서 없어져 버리면은 휴즈 단선된 거하고 똑같이 단선으로 나타납니다. 근데 이게 터지면서 이쪽 다리가 녹아서 이쪽 다리를 붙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 경우 요거는 단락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녹아서 붙는 것을 단락이라고 하죠. 이거 합선을 뜻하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 만약에 전원 플러그를 재게 되면은 바로 끝까지 넘어갑니다. 이쪽까지. 그래서 끝까지 넘어갔을 때는 이게 붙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게 붙으면 휴즈도 나갑니다. 요 세 개의 선이 있죠. 실내기에서 실외기로 나가는 선입니다. 이게 실외 전원 연결하게 되면은 그쪽에서 청색과 갈색으로 이백이십 전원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항치를 체크를 하게 되면은 이게 어느 선이 전원선인지 알 수가 있죠. 컨트롤선과 전원선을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정속형 에어컨, 특히 피씨비가 없는 정속형 에어컨에서 응용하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실외기 없이 실내기만 전원을 연결해서 테스트하고 싶다 그러면은 전원선이 들어가는 두 단자 찾아야겠죠. 이런 경우에는 청색과 갈색이 이백이십을 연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백이십을 주게 되면은 실내기에 전원이 들어오게 됩니다. 하지만 간혹 가다가 그걸 무시하고 전원 색깔이 틀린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적색, 흰색, 검정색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뭐 색깔 여러 가지 있으니까 그걸 전혀 모르겠다 그럴 때는 지금 이런 식으로 측정을 해서 저항치가 나오는, 두 개를 대서 저항치가 나오는 그 선을 찾으면 되겠죠. 그 선에다가 이백이십 연결하면은 실내기에 전원이 들어오겠죠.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모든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